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은 북한의 단거리 발사체 발사에도 불구하고 북한과의 비핵화 협상을 계속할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북한의 이번 발사가 미국과 한국, 일본에 어떠한 위협도 제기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김동현 기자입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북한이 중장거리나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을 발사한 것이 아니라며 미국은 여전히 비핵화 협상 의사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Countries to cease importing Iranian oil entirely. That we still believe that there's an opportunity to get a negotiated outcome where we get fully ver- verified denuclearization. Chairman Kim has repeated that. He's repeated that quite recently, in fact.
폼페이오 장관은 오일 미 주요 언론과 잇따라 인터뷰를 하면서 이 같은 입장을 밝혔습니다.
Outburst that we see is over four hundred rockets that we can validate have been fired.
폼페이오 장관은 또 북한이 미사일 발사 모라토리엄, 동결을 위반했는지 지켜봐야 한다면서도 동결은 미국을 확실히 위협하는 아이씨비엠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여전히 북한이 비핵화하도록 좋은 해결책을 협상할 모든 의사를 가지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에이비씨 방송과의 인터뷰에서도 북한의 발사체가 북한 해역에 떨어져 미국이나 한국 또는 일본에 위협을 가하지 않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There's an opportunity. We know that they were relatively short range. Uh, and beyond that, uh, we know they weren't intercontinental ballistic missiles either. And beyond that, I'll leave the Department of Defense to characterize this when the further.
또 하노이 정상회담 이후 북한과 연락해왔다면서 앞으로 몇 주 안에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지 관해 대화할 수 있는 더욱 탄탄한 의사소통이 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또 식량 등 대북 인도적 지원은 제재와 무관하다면서도 북한의 미사일 프로그램 비용이 주민을 돌보는 쪽으로 갈 수도 있었다고 꼬집었습니다. 한편 폼페이오 장관은 씨비에스와의 인터뷰에서는 김 위원장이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과 대화한 직후 이런 결정을 했다며 이번 발사와 북러 정상회담의 연관성을 시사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사일 자신의 트위터에 아주 흥미로운 이 세상에서는 어떤 일이든 일어날 수 있지만 김정은은 대단한 북한의 경제적 잠재력을 완전히 인지하고 있다면서 이를 방해하거나 끝내는 일은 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김정은은 내가 그와 함께한다는 것을 알고 나와의 약속을 깨고 싶어하지 않으며 딜은 이루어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김동현입니다.
북한의 이번 발사는 위협을 통해 존재감을 드러내려는 전형적인 대미 압박이라고 미국의 전직 관리들이 밝혔습니다. 미국과의 외교를 무너뜨리지 않으면서 미국의 협상 태도에 불만을 표출한 건데요. 트럼프 행정부의 반응에 따라 위협 수위를 점차 높일 수도 있다고 관측했습니다. 안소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웬디 셔먼 전 국무부 정무차관은 선을 가까스로 지킨 북한의 이번 발사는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으면 국제사회의 주목을 끌기 위해 늘 행동에 나섰던 북한의 과거 행태와 같다고 말했습니다. 북한은 국제사회의 존재를 확인시키고 세계 평화와 안보, 특히 동북아 지역의 평화와 안보에 위험과 위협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부각시키기 위해 일종의 행동에 나섰다는 겁니다.
Uh, they take some action to say, uh, remind, remind us all that they are there, that they are capable, they are a danger and a threat, uh, to, uh, world peace and security, and certainly the peace and security of Northeast Asia.
그러면서 미국의 제재 완화를 얻지 못하고 있는 북한이 이번 발사를 통해 불만을 표출함과 동시에 미국의 태도 변화를 요구하고 있지만 트럼프 행정부가 북한이 원하는 것을 주지는 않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번 발사를 미국의 협상 태도 변화를 촉구하는 김정은식 캠페인의 일환으로도 분석했습니다. 게리 세이모어 전 백악관 대량 살상 무기 조정관은 김정은 위원장이 최근 시정연설에서 연말까지 미국의 용단을 기다리겠다고 했던 점을 지적하며 북한이 이후 점차 대미 압박을 강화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You know, now he's doing, uh, he rebuilt the satellite launch facility and tested some kind of tactical system in April, and now these, you know, short range, whatever they were, I'm not sure.
Yeah. 그러나 북한이 미국과의 외교 노력을 깨려는 것으로 보지는 않는다면서 미국이 제재로 외교가 작동하게 하려는 것처럼 김정은은 그의 입장에서 위협을 통해 외교를 이어가려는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조셉 디트라니 전 육자회담 미국 측 차석 대표는 북한의 이번 발사가 미북 간 약속을 위반하지 않았더라도 불만을 표출하기 위해 긴장을 유발한 점은 아쉽다고 말했습니다.
I mean, when they're not happy, they will revert back to, uh, you know, uh, an escalatory phase. Now, the, uh, I think there was a, an understanding between uh, Kim Jong-un and President Donald Trump that they would abide by their commitment not to launch any missiles or have any nuclear tests.
이런 가운데 크리스토퍼 힐 전 국무부 동아태 차관보는 트럼프 행정부가 어떻게 반응할지가 관건이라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안소영입니다.
한국국가정보원은 북한이 발사한 단거리 발사체가 대외 압박 성격이 있지만 협상의 판을 깨려는 의도는 아니라고 분석했습니다. 청와대는 북한 발사체 문제에 대해 이틀째 침묵을 지켰습니다. 서울에서 이현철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한국 국가정보원은 북한의 단거리 발사체가 미사일이 아닌지 분석 중이라며 지금으로서는 답을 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국정원은 육 일 국회에서 여야 원내대표와 소관 상임위원장 등에게 이 같은 보고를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 이번 발사체를 지대지 형태로 추정하고 있지만 공격용인지 방어용인지 일률적으로 얘기하기 어렵다고 말했다고 밝혔습니다.
군사 기술적인 문제는 자기들 담당 소관이 아니고 이거는 국방부의 업무, 합참의 업무이기 때문에 거기서 분석해서 결론을 내리기 전까지는 자기들이 어떠한 입장이나 결론도 내릴 수가 없다라는 그 기존 입장을 되풀이하고 있어요.
다만 특히 국정원은 이번 발사를 과거와 같은 도발을 위한 목적으로 보지 않는다고 평가했습니다. 국정원은 또 이번 발사가 대외 압박의 성격이 있긴 하지만 대미 메시지 수위를 조절하고 있다며 비핵화 협상의 판은 깨지 않겠다는 의도로 보인다고 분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러면서 미국과 한국, 일본 어느 나라에도 위해를 가하지 않았다는 마이크 폼페오 미 국무장관의 발언을 인용하면서 대응 발사를 할 사안은 아니라고 국정원은 설명했습니다. 한국 청와대는 북한의 단거리 발사체 발사에 대해 아무런 공식 입장도 내놓지 않은 채 이틀째 침묵을 유지했습니다. 한국 국방부도 지난 오일 북한이 이번에 발사한 단거리 발사체에 신형 전술 유도 무기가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다고 밝힌 후 추가적인 분석 결과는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정경두 국방부 장관과 로버트 에이브람스 주한미군 사령관이 육 일 오후 비공개로 만나 북한의 단거리 발사체 문제 등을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서울에서 VOA 뉴스 이현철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전화통화를 하고 북한 발사체 문제 등을 논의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육 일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아베 총리와 북한 그리고 무역 문제를 논의했다면서 매우 건설적인 대화를 나눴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일본의 이와야 다케시 방위상은 사 일 북한 발사체와 관련해 일본의 영해나 배타적 경제 수역에는 영향이 없고 긴 사정거리는 아닐 것이라면서 미국에 대한 견제가 아닐까 싶다고 말했습니다. 미국과 한국, 일본 외교안보 고위 당국자가 이번 주 서울에서 만나 북한 단거리 발사체 문제 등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한국 국방부에 따르면 삼 국 고위급 외교안보 당국자들이 참석하는 미한일 안보회의가 구 일 서울에서 열립니다. 이 회의는 삼 국이 북한의 핵과 미사일 문제를 비롯한 지역 안보 현안을 논의하는 연례 협의체로 이번에는 북한의 단거리 발사체 문제가 최우선 의제로 다뤄질 전망이며 미국에서는 마크 내퍼 미 국무부 차관보 대행이 회의에 참석합니다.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은 북한의 최근 단거리 발사체 발사에 대해 유엔 안보리 결의 정면 위반이며 대한민국과 국제사회에 대한 직접적이고 심각한 도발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예비역 장성단은 육 일 성명을 통해 이같이 주장하면서 국민은 정부와 군이 과연 헌법에 명시된 국가수호 임무를 제대로 수행하고 있는지 심각하게 우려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비핵화를 전제로 서명한 판문점 선언과 평양 공동선언은 북한이 핵 폐기와 진정한 평화의 길로 나온다는 확실한 증거가 확인될 때까지 이행을 유보해야 한다며 특히 남북 군사합의 즉각 폐기를 주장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